네, 칠월의 뜨거운 떼약볕 속에 북한산 국립공원 송추계곡으로 진입합니다. 에, 뜨거운 떼약볕이 지글지글 끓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송추계곡으로 진입합니다. 예, 여기는 송추폭포입니다. 북한산 자락 중촉 상단부에 자리 잡고 있는 북한산의 자랑 송추폭포입니다. 하얀 폭포수가 포말을 그리며 떨어지는 저 폭포 소리가 대단히 우람차게 들립니다. 아래는 파란 담수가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시원하게 씻겨줄 것입니다. 여러분, 송추폭포에서 여러분 시설을 마음껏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칠월의 무더위 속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송추계곡을 따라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북한산 상중단부에 위치하고 있는 송추폭포입니다. 우람차게 쏟아지는 저 하얀 폭포수 소리가 들립니다. 아, 폭포수 소리를 듣기만 해도 온몸이 시원하게 이 한여름의 더위를 식혀줍니다. 여러분, 이 한여름 무더위에 편안하시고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기원드리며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송추폭포 앞입니다. 네, 여기는 북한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송추폭포입니다. 북한산의 무릉도원이 따로 있겠습니까? 여기가 무릉도원 송추폭포입니다. 하얀 포말을 쏟아내는 우당탕 폭포 소리 듣기만 해도 가슴이 서늘하고 시원합니다. 아, 이 송추 계곡을 따라 삼 킬로미터 가까이 올라온 이곳, 너무나도 무더위를 식혀주는 송추 폭포입니다. 여러분, 이 한여름 이 송추 폭포와 함께 무더위를 식혀내시고 건강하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밤골 제이 폭포에 저 우렁찬 흰 폭포수 굉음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아, 장관입니다. 이렇게 큰 폭포, 하얀 포말은 처음으로 밤골 이 폭포에서 보게 됩니다. 밤골 제일 폭포에 저 엄청난 수량의 폭포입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저 옥빛 담소를 이루고 흘러 흘러 내려갑니다.
더위를 식, 식혀주며 내려갑니다. 장마를 몰아냅니다. 아, 엄청난 파라다이스 제일 폭포 밤골입니다. 최고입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아, 지금은 대박입니다. 여기는 밤골 제일 대박 폭포입니다. 밤골 화이팅! 만세입니다. 만세입니다. 만세! 화이팅! 화이팅! 최고입니다.
아, 밤골 계곡 폭포 최고입니다. 칠월의 최고의 대박입니다. 아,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습니다. 저 우랑천 폭포와 깊은 옥지 담소. 아, 여기는 북한산 밤골 계곡입니다. 이렇게 시원한 폭포 소리와 더불어 푸른 옥지 저 담소를 보십시오. 얼마나 장쾌하고 시원합니까? 아, 나는 폭포 소리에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가다듬어 봅니다. 오, 폭포수여, 내 마음을 씻겨주옵소서. 새로운 꿈을 안고 폭포수와 함께 올여름을 마음껏 즐겨봅니다. 예, 북한산 국립공원 북한산성 입구입니다. 무더위 삼십삼 도를 오르내리는 아, 찜통 더위 속에 의상능선, 아, 의상봉, 영출봉, 영혈봉, 중치봉 쪽으로 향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예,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서 예, 용암사 우측으로 도는 의상봉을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의상봉 오백삼 미터를 넘어가면 좌측으로 국룡사, 그리고 가파른 암봉 오르막을 올라 용출봉, 영혈봉, 중치봉을 넘어 부암동 암문에서 아, 삼천사, 삼천사 계곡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네. 칠월의 마지막 주말 맞이해서 의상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칠월의 마지막 주말은 이렇게 북한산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을 앞에 두고 의상봉에 올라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이 맹폭 무더위, 오늘은 삼십삼 도 전후를 오르락내리락 엄청 무더운 날씨 속에 의상봉 정상에 올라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도 칠월 말 마무리 잘 하시고 팔월에는 더 힘차고 즐거운 여름 나시기를 바랍니다. 산죽의 산바람이 의상봉에서 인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나온 용출봉과 의상봉입니다. 아, 바람이 세차게 불어댑니다. 네. 지나온 용출봉과 의상봉입니다. 아, 바람이 세차게 불어댑니다. 저 엄청난 물폭포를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나이아가라 폭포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칠월 말에 땀을 씻겨주는 저 분수 폭포. 아, 이 가슴이 시원시원 얼음같이 얼어붙습니다.
네, 삼천사 계곡 암반 폭포 쪽에 당도했습니다. 아, 물줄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만 아래 담소에는 옥빛 색깔이 연연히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맑고 푸른 자연의 청정 계곡에서 여러분 시원한 낭만을 함께 즐겨보시지 않겠습니까? 아, 풍덩 풍덩 저 맑은 물속으로 온몸을 담그고 더위를 씻어냅니다. 시원한 계곡의 낭만, 낭만, 여름의 계곡입니다.
이곳 삼천사 폭포 푸른 담소 앞에서 팔월 첫 주말의 산행은 이곳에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여러분, 팔월 무더위에 수고 많으시죠? 이 상쾌한 폭포 담소 앞에 시원한 바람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팔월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